아, 주현준 선수가 3표를 받으셨는데요.
네.
1위는 무려 10표입니다.
오, 세 배가.
10표를 받으셨는데요. 아우, 이거 어떡하나요? <laughs> 1위는 바로 문성진 선수입니다.
자, 문성진 선수.
야, 진짜 이거는 예, 머리에서 연기 나겠는데요. <laughs>
예.
아, 뭐 내가 처음 올라왔다 그러냐. 자, 문성진 선수.
네.
예.
받아주세요.
마이크 받아 주시죠. 예.
10표면은 굉장한 득표수거든요.
예.
예.
네.
나름
3분의 1이라는 얘기예요. 여기 있는 선수들의.
예.
세레머니도 했는데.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성진 선수?
나름 2회 연속 진출했는데 저번에도 제가 그런 식으로 뽑혔었거든요.
예,
예.
아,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진짜 이번에 생각도 못했는데 이번에 또 뽑히니까 되게 당황스럽고요.
네. 네.
저보다 이렇게 처음 진출하고 그런 선수 많은데
그러니까요.
네.
네.
아무튼 좀 씁쓸하네요.
아.
그러면 선전포고를 좀 해주신다면요.
그렇죠.
자신감 있게.
예.
근데 지난 시즌에 제가 좀 안 좋은 모습으로 게임을 져서 선수들께서 저를 뽑은 것 같은데 이번 시즌에 좀 다른 모습으로 잘 해보겠습니다.
네.
예.
예.
그렇다면 확 깨기 위해서 첫 번째부터.